할렐루야. 사월 십오일 우리 새벽 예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 우리 시편 사십이 편입니다. 시편 사십이 편 일 절서부터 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어제 새벽 영상은 찍은 거를 이렇게 처리하다가 이게 다 없어져 버려서 영상이 나가지 못했습니다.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시편 사십이 편 일 절서부터 십일 절 말씀. 오늘 이 말씀은 이 고라 자손의 시입니다. 성전을 사모하는 오늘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 한국 기독교인들에게 주시는 꼭 맞는 말씀인 것 같습니다. 우리가 이 시대에 예배를 드리지 못하고 또 성전을 찾아오지 못하는 이런 시대에 오늘 고라 자손의 시를 통해서 함께 위로와 그리고 도전을 함께 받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시편 사십이 편 일 절서부터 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하나님이여, 사슴이 시냇물을 찾기에 갈급함같이 내 영혼이 주를 찾기에 갈급하네이다. 내 영혼이 하나님 곧 살아계시는 하나님을 갈망하나니 내가 어느 때에 나아가서 하나님의 얼굴을 배울까. 사람들이 종일 내게 하는 말이 네 하나님이 어디 있느뇨 하오니 내 눈물이 주야로 내 음식이 되었도다.
내가 전에 성의를 지키는 무리와 동행하여 기쁨과 감사의 소리를 내며 그들을 하나님의 집으로 인도하였더니 이제 이 일을 기억하고 내 마음이 상하는도다. 내 영혼아, 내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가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내 하나님이여, 내 영혼이 내 속에서 낙심이 되므로 내가 요단 땅과 헤르몬과 미살산에서 주를 기억하나이다. 주의 폭포 소리에 깊은 바다가 서로 부르며 주의 모든 파도와 물결이 나를 휩쓸었나이다. 낮에는 여호와께서 그의 인자하심을 베푸시고 밤에는 그의 찬송이 내게 있어 생명의 하나님께 기도하리로다. 내 반석이신 하나님께 말하기를 어찌하여 나를 잊으셨나이까? 내가 어찌하여 원수의 압제로 말미암아 슬프게 다니나이까 하리로다. 내 뼈를 찌르는 칼같이 내 대적이 나를 비방하여 늘 내게 말하기를 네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하도다. 내 영혼아, 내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나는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 하나님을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아멘. 아멘. 할렐루야. 오늘 이 말씀은 시대적인 배경이 세 가지 정도 그렇게 추측할 수 있다고 합니다. 첫 번째는 여호야김이라는 왕이 바벨론 포로로 끌려갔을 때 지었던 시다. 두 번째, 히스기야 왕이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내가 이제 병들어 곧 죽게 될 것이다라는 그런 예언을 들었을 때다. 마지막 세 번째는 다윗이 믿었던 아들 압살롬에게 배반을 당해서 그렇게 쫓겨났을 때, 그렇게 지어졌을 때라고 추측이 되어지기도 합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의 말씀은 제목에도 있는 것처럼 고라 자손의 마스길 인도자를 따라 부르는 노래라고 적혀져 있는 것처럼 그 본문에 충실해서 어느 시대 어느 역사적인 배경이든지 간에 아하, 이런 상황과 이런 조건 속에서 오늘 하나님 앞에 간절함으로 기도하는 찬송과 기대하는 그런 시구나라는 것을 함께 염두에 두고 말씀을 전하려고 합니다.
오늘 제목에 의하면 고라 자손의 시라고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고라 자손은 다윗 시대에 성전 문지기 사명을 감당했던 사람들입니다. 또 예배 드릴 때는 그들이 하나님 앞에 찬양대로 섬겼던 그런 사람들이 속해 있는 자손이 고라 자손입니다. 여하튼지 간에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성전과 그리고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는 아주 중심축이었던 그런 예배위원들, 예배를 사모하고 예배를 헌신했던 사람들이 더 이상 예배를 드리지 못하고 어찌됐든지 간에 성전이 파괴됨으로 말미암아 성전에서 있지 못하고 다른 곳에 있음으로 말미암아 그들이 더 이상 예배 생활을 제대로 하지 못하는 상황에서 지어, 지어진 시라는 사실인 것은 분명합니다. 마치 오늘날 우리들이 이번 코로나 사태를 통해서 예배를 이 개월 가까이 지금 드리지 못하고 인터넷으로 영상으로 예배를 드려야 되는 그런 상황 속에서 오늘 우리에게 시사하는 바가 저는 크다고 생각합니다. 그런 상태는 어떤 상태였고 또 그런 상태에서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할 수 있을지 함께 이 말씀에서 위로와 도전을 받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로 우리는 영적으로 많은 도전이 임하게 됩니다. 오늘 일 절의 말씀을 보면 하나님이여 사슴이 시냇물을 찾기에 갈급함 같이 내 영혼이 주를 찾기에 갈급하니이다. 그렇습니다. 목마른 사슴이 물을 얻기 위해서 여기저기 찾아다니는 것처럼 갈급함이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렇습니다. 예배를 드리던 사람이, 예배를 헌신하던 사람이, 예배에 봉사하던 사람들이 예배를 드리지 못하게 되면 그런 갈급함들이 있죠. 여러분, 그 갈급함은 거룩한 것입니다. 오히려 예배를 드려도 예배 안에 있어도 예배에 대한 갈급함이 없는 것이 문제예요. 그래서 아, 난 예배를 잘 드리고 있어. 난 문제가 없어. 어, 난 아무, 아무것도 난 부족한 것이 없어. 라고 하는 것보다는 예배에 대한 소중함을 알고 그리고 갈망함 속에서 내 영혼이 주를 바라봅니다 라는 그런 예배자가, 하나님이 찾으시는 예배자가 아니겠습니까? 성전 안에 있지 못한다 할지라도, 성전을 찾아오지 못한다 할지라도 늘 성전을 향해서 기도하고 예배를 꿈꾸는 사람.
오늘 이 고라자손의 이 시는 오늘 어떤 상황이 있는지 간에 이 사십이 편을 함께 노래했던 사람들은 그런 동질감과 같은 마음으로 아마 이 찬양을 드렸을 겁니다. 사슴이 시냇물을 찾기에 갈급함 같이. 사절에 보면 그가 옛날 일을 회상합니다. 내가 전에 성의를 지키는 무리와 동행하여 기쁨과 감사의 소리를 내며 그들을 하나님의 집으로 인도하였더니 이제 이 일을 기억하고 내 마음이 상하는도다. 옛날에 인도해서 우리 같이 갑시다 그래서 사람들을 인도해서 함께 예배를 드리는데 적극적이고 긍정적인 사람들이 예배를 드리지 못할 때에 그런 뭔가 허전함과 공허함과 그리고 낙심됨들이 있다는 얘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런 가운데서도 여러분 이것을 극복해 나갈 수 있는 예배자가 되시기를 저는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의 영혼이 무너질 수 있습니다. 우리의 영의 영혼이 갈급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갈급함을 통해서 우리는 더욱더 진실한 예배, 더욱더 간절한 예배자로 나아가게 되는 기회가 될 것입니다. 오늘 성경에 오늘 이 찬양은 말합니다. 오 절에 보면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즉 자기 자신 안에 있는 내 안에 있는 그 속사람을 향해서 내 스스로 권면하고 위로하고 도전의식을 주는 겁니다. 여러분, 여러분 안에 속사람에게 여러분 위로해 주십시오. 격려해 주십시오. 괜찮아. 다 지나갈 거야. 그리고 더욱 힘써서 열심을 내서 신앙을 지키자. 여러분, 여러분 안에 있는 영혼에게 위로와 격려로 힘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오늘 성경 말씀에 보면 영혼이라는 말이 여러 번 등장을 합니다. 그래서 특별히 오 절과 그리고 십일 절의 말씀은 똑같은 말씀이 반복됩니다. 내 영혼아, 내 영혼아. 위로하고 격려해주고 힘을 주는 거죠. 여러분들 안에 있는 그 심령들이 새로워지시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영혼이 강건한 것 같이, 영혼이 잘됨 같이 강건해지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두 번째, 두 번째. 어떤 어려움이 있느냐 하면, 이렇게 예배 안에 있었던 사람들이, 예배를 주도하고 예배를 섬겼던 사람들이 성전 바깥에서 예배를 드리지 못하는 상황에 처하게 되면 이런 고난이 또 찾아올 수 있습니다. 어떤 고난이냐? 오늘 첫 번째는 내 안에서부터의 그런 갈급함의 어떤 위기의식이 있었다고 한다면, 두 번째는 외부로부터 주어지는 환난과 고난과 비웃음과 유혹들이 있더라는 겁니다. 그 사람들이 우리를 욕하고 비아냥거립니다. 오늘 삼 절의 말씀을 보십시오. 어떻게 비아냥거렸느냐? 하나, 사람들이 종일 내게 하는 말이 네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하오니 내 눈물이 주야로 내 음식이 되었도다. 그래? 야, 한, 네가 그렇게 섬겼던 하나님 도대체 어디 있는 거야? 하나님 계시기나 하는 거야? 라고 조롱하더라는 겁니다. 또 십 절의 말씀을 보십시오. 내 뼈를 찌르는 칼날이 내 대적이 나를 비방하여 늘 내게 말하기를 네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하도다. 내 뼈를 찌르는 칼같이, 그 칼이 내 뼈까지 찌르는 것처럼 깊숙하게 나를 찌르고 고통을 주는 그 말이 있다는 거예요. 그 말이 뭐냐? 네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하나님 어디 있어? 차라리 나를 욕하고 나를 비방하면 괜찮을 텐데 내가 이렇게 믿고 내가 의지했던 하나님을 비방하고 욕하는 것, 이건 참을 수 없는 더할 나위 없는 고통입니다. 그렇죠. 나를 욕하는 것보다 내 나를 낳아주신 부모를 욕할 때 우리는 피가 끓지 않습니까? 이렇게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원수들이 나를 멸시합니다. 나의 하나님을 무시합니다. 여러분, 이걸 이겨나가셔야 됩니다. 이거, 이거, 여기에서 우리가 그 사람들과 맞서 싸우거나 논쟁하거나 그렇게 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오늘 이 시편 사십이 편의 이 사람들은 어떻게 이 위기를 이겨나갔을까요? 오늘날 우리는 이 사태에서 어떻게 우리의 신앙을 더욱더 지키며 더 깊숙한 진정한 신앙으로 나아갈 수 있을까요?
오늘 말씀은 바로 오 절과 십일 절에 있는 이 말씀 속에서 우리는 그 해답을 발견할 수 있는데 정답은 이것입니다. 하나님께 소망을 두는 것입니다. 오 절 읽어봅시다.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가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아멘. 십일 절 또 한번 읽겠습니다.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나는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 하나님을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아멘. 그렇습니다. 주된 포인트는 이것입니다. 하나님께 소망을 두는 것입니다. 비록 성전을 떠나왔지만, 성전에서 예배드릴 수 없는 그런 상황이지만 성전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왜? 성전을 바라보면 성전은 없어요. 성전을 떠나 있어요. 또는 제사장을 바라보면 또 시험 들고 낙심할 때가 있습니다. 존경할 만한 사람이 있는가 하면 그렇지 못할 사람도 있잖아요. 그러므로 우리가 교회 건물이나 아니면은 우리가 사람이 아니라 어디에 소망을 둬야 되느냐? 하나님께 소망을 두는 거예요. 우리가 예배할 때에 사람을 의지하지 마십시오. 건물을 의지하지 마십시오. 어떤 많은 수가 모인 자리나 아니면 어떤 그럴듯한 그 눈에 보이는 것이 아니라 눈에 보이진 않지만 확인하고 증명할 수 없지만 객관적인 것은 아니지만 그러나 하나님, 눈에 보이지 않는 거룩한 완전한 영이신 하나님께 소망을 두는 것. 이게 성전 바깥에서 그리고 위기와 환난과 고난의 시대에 그것을 신앙으로 이겨나가는 사람들의 공통점이더라는 겁니다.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여기서 중요한 단어가 나옵니다. 소망. 하나님께 소망을 두는다는 말은 무슨 뜻입니까? 소망이란 뜻은 제가 참 좋아하는 단어죠. 한자로 바소자 바라볼 망자입니다. 즉 우리가 바라보기는 바라보는데 어떻게 바라보느냐? 어느 지점을 콕 찍어서 바라보는 거예요. 우리가 사진을 찍어도요, 그냥 막 눌러대면은 다 찍히는 게 아닙니다. 어디에 목적을 둬서, 어디에 주목을 해서, 어디에 초점을 맞추어서 다른 것은 좀 흐리게 나올지라도 거기는 정확하게 초점이 맞게 되면 그럴듯한 사진이 나옵니다. 아니, 훌륭한 사진이 나옵니다. 어디에 초점을 두느냐가 중요한 거예요. 아무리 구도가 좋아도 아무리 그 배경이 그럴듯할지라도 초점이 없으면, 중심이 없으면 그 사진은 꽝입니다.
소망이란 무엇이냐? 눈에 보이지 않지만 하나님께 초점을 맞추는 거예요. 아니, 하나님 어디 계세요? 없잖아요. 영이신 어떻게 하나님께 우리가 초점을 맞춥니까? 마음에, 마음에. 그래서 믿음이 필요한 거예요. 초점을 맞춘다는 것은 내가 하나님을 믿고 의심하지 않는 거예요. 내 마음속에 두는 겁니다. 하나님을 건물에 두면, 건물이 없어지면 실망합니다. 하나님을 사람에게 두면, 목회자에게 두면, 목회자가 바뀌면 그 신앙이 또 달라지게 됩니다. 그런데 우리 마음속에 살아계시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면 여기에도 저기에도 언제나 어떤 상황에도 그 신앙은 흔들리지 않습니다. 하나님께 소망을 두십시오. 눈에 보여야만 믿어지고 안심이 된다면 그것은 초보적인 신앙이에요. 이번에 지난주에 있었던 대부분의 교회가 부활절을 지켰는데 영상으로 예배를 드리고 또 영상으로 부활절을 지키게 되니까 여러 가지 묘수들이 많이 개발이 됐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느 교회에서는 성도들의 사진을 다 출력을 해서 그 좌석마다 그 사진을 붙여놓고 그리고 미사를 드리고 예배를 드렸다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아, 뉴스 앵커는 아, 참 지혜, 어, 지혜롭고 아이디어가 참 예, 출중합니다. 이렇게 했지만 저는 조금 의아해했어요. 왜? 눈에 보여야만 조금 나을 수는 있겠죠. 그런데 정말 하나님께 소망을 두는 사람은 없어도 아무런 문제가 되지 않아요. 저도 처음에는 영상으로 예배 드릴 때에 지금도 이 빈자리에서 이 시각에 저 혼자 이렇게 드리지만 참 정말 어색하더라고요. 근데 이제 기도하면서 익숙해지니까 어떤 생각이 드느냐? 그래, 지금 이 순간에 우리 권사님들, 박용동 권사님은 요 자리에 계시고, 그렇죠? 이명신 권사님은 저기에 계시고, 다 그 자리가 자리에 눈에 보이는 거예요. 마음에 있는 거예요.
내 눈에는 보이지 않지만 마음으로는 내가 권사님들이 다 여기 있다고 생각하고 그리고 느껴지고 오늘 이렇게 설교할 수 있고 예배를 드릴 수 있게 된 거예요. 마음에 사모함이 있으면. 여러분, 하나님을 사모하고 하나님 앞에 소망을, 하나님께 소망을 두면 여기에도 하나님 계시고 저기에도 하나님이 계시고 다 보이는 거예요. 하나님이. 사람들은 하나님이 어디 있어 라고 말하지만 믿음의 사람들은, 하나님께 소망을 두는 사람들은 어디에나 계시는 하나님. 그러므로 불안해하거나 염려하거나 초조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 초점을 맞추기 때문에. 여러분, 이 시대에 우리가 현장 예배를 드리던 아니면 영상 예배를 드리던 여러분, 하나님께 초점을 맞추십시오. 하나님께 소망을 두십시오. 우리가 그 어느 자리든지 간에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할 때, 주님께 초점을 맞추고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응답하시고 나타나 우리를 도와주심을 믿습니다. 오늘 오 절에도 이렇게 말하죠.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그가 나타나, 하나님이 나타나신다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여러분들을 보고 계시고 함께 하실 줄로 저는 믿습니다. 여러분도 그 믿음을 갖고 여전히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기도하는 자, 예배하는 자, 찬송하는 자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고마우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 안에 살게 해 주시옵소서. 특별히 오늘 선거 날인데 좋은 우리 나라의 지도자들이 선출되게 하시고 모든 이들이 함께 정치에 관심을 갖고 참여하고 그 특권과 그 의무를 잘 행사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하나님, 또 두 달여 가까이 저희들이 이렇게 영상으로 예배를 드립니다. 하지만 이 우리들 가운데서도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고 우리 예배를 듣고 받고 계시는 줄로 믿사옵나니 하나님, 더욱더 믿음을 잃지 않고 더욱더 주님께 소망을 두며 믿음을 지키며 사는 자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어, 주님 아버지 주님 감사합니다. 주여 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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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아버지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아버지 아버지 감사합니다. 은혜 가운데 살게 도와주시옵소서. 주의 말씀을 사는 자가 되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특별히 이 시대 하나님 우리의 예배를 살려주시고 주관해 주시옵소서. 아버지 어떤 방식이든지 간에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 가운데 인도해 주셔서 사망을 잡게 하시고 아버지 우리의 믿음을 지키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영적으로 아버지 하나님 저 게으름에 아버지 늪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우리가 부지런히 하나님의 말씀과 아버지 기도를 통해서 우리의 영혼이 사는 자가 되게 해 주시옵소서. 오늘도 아버지 하나님 우리를 기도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주 앞에 예배합니다. 아버지 앞에 찬송하고 영광 돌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도와주셔서 아버지 오늘도 아버지 주의 말씀으로 사는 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비록 연약하고 때로는 아버지 저 쉽게 넘어지고 아버지 마음 상할 마음이 상할 때가 있지만 오 주님 아버지 우리 안에서 아버지 하나님의 영광 가운데 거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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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 오 주님 아버지 오 주의 아버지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